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하러 왔습니다. 이십여 년간 가정주부가 꽃을 갖고 오셨다 그러시네요. 아주 카페와 겸하고 있는데 아, 꽃이 활짝 폈습니다. 들어오는 길에는 소나무가 반갑게 맞아주고 있습니다. 밑에는 자연석을 쌓고 야생화 꽃을 심어서 꽃이 만발했습니다. 지금 장마 때인데도 꽃이 아주 만발했어요. 한 이백여 가지가 넘는다고 그러시네요. 꽃들이 화사하게 아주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가정주부가 이십여 년간 카페를 운영하면서 가꾸셨다니까 굉장합니다. 백합도 있고요. 백일홍도 있습니다. 양귀비도 있습니다. 아주 소나무가 하단을 자연석으로 띠를 두르고 소나무가 그 밑에는 야생화 꽃이 만발해서 천연색으로 만발했습니다. 수국도 있고요. 여기에는 또 엄나무가 있습니다. 엄나무 밑에 뒤에는 둥근 주목을 심었는데 앞에는 야생화 꽃이 활짝 폈습니다. 아주 이백여 가지가 넘는다고 야생화를 사랑하시는 그런 마음이 아주 대단히 깊으신 것 같아요. 꽃들이 아주 하얗게 폈어요. 나무도 대추나무가 아주 큼지막한 대추나무가 있고요. 한쪽 곁에도 화단을 만들고 아주 꽃이 활짝 폈습니다. 여기는 사과나무가 있어 사과가 달렸습니다. 저기는 살구나무가 있고요. 아주 꽃들이 눈웃음을 치고 있어요.
사루비아도 있고 백일홍도 있고 아주 꽃들이 천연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저기는 뒤에는 목백일홍이 있습니다. 여기도 쉬는 공간을 포도를 올렸어요. 그래서 그네를 놨습니다. 아주 그림같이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감나무가 있는데 키가 한 육, 칠 미터, 폭이 한 십여 미터 되는데 감이 달렸습니다. 많이. 건물 앞에는 베란다를 만들어서 아치형으로 해서 여기 찔레꽃이 폈는데 지금 지고 있습니다. 일로 다 오르도록 했습니다. 그 옆에는 괴목이 또 있고요. 괴목에도 또 형상 있는 괴목입니다. 거기 새가 또 앉아 있군요. 아주 하나하나가 가정주부가 아주 세심한 신경을 쓰셨습니다. 여기에도 연이 있고요. 여기도 맷돌도 있고 또 바위솔도 있고 연못이 있는데 연못가에도 자연석으로 아주 쌌습니다. 자연석으로 싸서 물고기들이 지금 아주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 그리고 연꽃이 있습니다. 그 앞에는 또 목백일홍이 있고요. 자연석에는 또 철쭉과 해양목으로 끼워서 다듬었습니다. 백합꽃이, 노란 백합꽃이 아주 인사를 하고 있어요. 여기도 단풍나무가, 황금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맷돌이 있고요. 수국꽃이 활짝 폈습니다. 아주 수국꽃이 보기가 너무 좋아요. 현관, 건물 현관 앞에는 오작교를 놨는데 오작교 옆에는 바위솔을 놨습니다. 바위솔을 놔서 아주 오시는 손님을 반갑게 맞고 있습니다. 여기 수국나무도 있고요. 한번 볼까요? 고기들이 아주 잘 놀고 있어요. 자연석으로도 아주 잘 쌌습니다.
그럼 다른 한쪽을 보겠습니다. 연이 떠 있고 고기가 아주 잘 놀고 있습니다. 꽃들이 아주 화사하게 잘 폈어요. 이백여 종이 넘는 야생화를 보유하고 있다니까요. 아주 그림같이 바위솔을 놨습니다. 여기 안주인이 이십여 년간 정원을 사랑해서 야생화를 가꾸셨다니까요. 마당 한가운데는 소나무가 키가 오 미터, 폭이 한 칠, 팔 미터 되는 소나무가 소품을 달아놨습니다. 밑에는 맥문동이 있고요. 지금도 모종을 사오셨습니다. 또 이제 심으시려고 아주 연이 아주 보기 좋게 있습니다. 자연석으로 쌓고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아주 소품도 보기 좋게 아름답게 달아놓으셨어요. 다른 한쪽에는 개화를 놓고 화단을 가꾸고 소나무를, 둥근 소나무를 심었는데 거기에 또 등을 달아 놓으셨습니다. 밑에는 야생화가 활짝 폈고요. 여기는 원두막이 있는데 등나무, 어, 담쟁이가 올라갔습니다. 아주 편히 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분수도 아주 활짝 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아주 마음을 아름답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도 수국꽃이 활짝 폈어요. 여기는 보리수나무가 있습니다. 아주 빨간 보리수나무가 아주 보기 좋게 많이 달려 있군요. 아주 너무 아름답게 달려 있습니다. 그 밑에는 자연석을 쌓고 야생화가 만발했습니다. 반대편에도 연못가에도 보리수나무가 있는데 여기도 보리수가 많이 달렸어요. 아주 주부의 이십 년 손길이, 정성과 손길이 아주 다 있어요.
하나하나가 세심하게 신경을 쓰셨습니다. 여기는 또 앵두나무가 있고요. 지금 밭에서 풀을 뽑으시다가 여기 호미를 놔두셨네요. 아주 화사하게 폈습니다. 백일홍꽃이 화사하게 폈어요. 아, 아주 보기가 얼마나 좋은지. 여기는 또 능소화가 올라갔습니다. 야생화 밭이 됐어요. 아주 너무 보기가 아름답습니다. 뭐 나비가 춤을 추고 있네요. 여기도 야생화, 아, 능소화를 올렸습니다. 소품을 달아놓고 주부의 손길이 이십 년간 다듬은 손길이 아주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한쪽 곁에는 장독대가 있는데 장독대도 가지런히 놓으시고 주부의 아주 온갖 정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주부가, 가정주부가 이십여 년간 야생화를 사랑해서 가꾼 정원을, 이백여 종의 야생화를 가꾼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